뻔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나는 한강공원 제일 좋아요.
한강공원.
요즘 한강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영화도 틀어줘요, 요즘. 아, 예, 약간 그런 걸, 그런 문화가 생겼어요.
파티장에서?
아, 그 파티도 하던데? 거기 위에?
네.
어, 갔다 왔어요.
막 디제이 막 음악 틀고 막.
갔다 왔어요.
그 한강 그쪽에 여의도 요즘 그 야시장도 되게 인기 많다던데.
음.
아, 얘기 들었어요. 그 도깨비 시장인가?
네.
뭐, 뭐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거기 금토, 금토만 열리나? 외국인들 요즘 많이 간대.
그거 요즘 그거 있던데? 요트, 요트. 한강에 요트.
아, 요
아니, 요트, 진짜 요트.
이게 무료로 승선이 가능하다고요?
이거 그 일 년에 세 번씩 무료로 탈 수 있어요.
네. 어, 진짜?
어서 와. 내 배, 내 요트.
여기 있잖아요, 배가. 샘에서 보트 파티 출발! 어, 이런, 이런 날씨에 요트 타야죠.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이제 해, 해도 지고 그 지하철도 지나가니까 되게 무슨 영화에 나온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아, 약간 바다, 바다 냄새 났네.
이거 얼마나 좋아. 한 시간 막 계속 막 가면서. 와, 이렇게 요트 타고 한강에 그렇게 왔다 갔다 한 걸 못 해봤거든요.
서울의 요트 문화가 그렇게 오래된 거 아니잖아요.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여기 지나가는 분들 몰라요.
그렇죠. 잘 몰라요.
근데 한강 둔치는 정말, 한강은 정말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만한 강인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로. 이렇게 도시 안에 이렇게 크고 예쁜 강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없어요. 거의 없죠.
없어요.
없죠.
네.
아, 선생님, 제가 지금 보니까 이게 새우 삼천 원이라고 하는데.
갈매기 주려고 그러죠?
네.
갈매기 없는데요?
갈매기야!
어, 왔다. 어, 왔다. 엄청 왔어.
선생님, 갈매기가 이제 소통할 수 있어요?
예, 그게 얼마나 오나 한번 봐봐요.
예.
이걸로 이제 해보세요.
갈매기야! 먹으라! 먹으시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아니, 나는 그 갈매기가 새우 먹는 자세가 너무 웃겨.
갈매기 안 먹는 거 없어. 아, 야! 자! 아! 야! 자! 아!
예! 잡았어. 나는 한강에 갈매기 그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아, 서울 살면서 이런, 이런 걸 할 줄이야.
야!
두당, 네 명이서 두당 만 오천 원에 얼마 동안 탈 수 있다고요?
한
한 시간.
한 시간 돌아가는 거야?
충분하죠. 충분하죠.
그쪽에 여의도 요즘 그 야시장도 되게 인기 많다던데.
아, 얘기 들었어요. 그 도깨비 시장인가?
네.
뭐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금토, 금토만 열리나?
아, 한강에 밤도깨비요?
네, 밤도깨비.
어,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금토만 하는데요.
네.
여기 다 음식, 막 다양한 음식 파는 거잖아.
와. 한강에?
한강에 있어, 생겼다.
금요일, 토요일마다 거의.
한강에 밤도깨비 야시장이요?
예, 예, 있어요.
와.
진짜.
봐봐요. 보글보글해요. 자, 우리 독단율 알려진 도깨비 시장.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다양한 음식도, 스페인 음식도 나오고 되게.
우와, 이거 맛있겠다.
소세지. 아니, 제가 생각보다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살아있습니다.
진짜 외국 놀러 온 느낌이야, 지금. 줄 서는 거 다 봐봐.
야, 줄이 어마어마 쓰고 있습니다, 줄이.
어마어마하다.
어, 우리가 내기를 했고, 진 사람이 줄 서는 걸로 했죠.
응. 어, 사진 찍어야 되잖아. 지면 줄 서고 계산하고 그 음식 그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야.
오케이. 일단은 마음대로 해보시죠.
오, 씨.
아우, 예쁘게 잘 찍었다.
어, 안 예쁘다.
아, 쌤 오치가 조금 좋은 거 같은데.
딱 봤을 때 둘 중에 어떤 거 예쁘다.
이거.
오케이. 아이고. 이거, 오케이.
태일이가 골라.
이게 좀 더 노을이 이쁜 것 같은데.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모든 게임에서 지금 오치가 이기는 겁니까, 지금?
네.
줄을 어디?
와, 줄이.
야, 여기 뒤로 가잖아.
오. 야, 줄이 아주 그냥.
아니, 메뉴가 몇 가지나 돼요?
엄청 많아요. 막 세우지 못할 정도로.
그냥 뭐 먹고 싶은 건 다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어, 이거 기분 진짜 찝찝한 거야. 왜 줄 서고 내가 먹지도 못하고 내가 계산해야 되는 게.
원래 인생이 지면 이런 기분이에요. 예. 열심히 해서 이겨야죠.
한 여섯 명이 따로따로 다른 줄에 서서 딱 음식 하나씩 사서 여섯 개 딱 나와서 아.
아, 오칠이 진짜 나쁜 놈이다.
얼마나 걸릴 거야?
내가 봤을 때 한 시간 걸릴 것 같아. 아니, 내가 한참 형인데 진짜 배려심 없어.
아, 계속 뒷담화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요. 아.
완전 쌤은 여자랑만 사진을 찍어요, 저렇게.
잘했네. 잘했다. 너 맛있는 거 가져와라.
이거랑 그 무슨 스페인 음식이 있다고 해서 저는 사왔어요.
새우튀김.
새우튀김 너무 맛있었어요.
요즘에 길거리에 새우튀김 진짜 많이 팔더라고요. 저거 새우튀김 맛이 없으면 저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 마요네즈 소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맛있게 먹어.
스페인, 스페인 음식이래, 이게.
스페인식 새우. 와, 진짜 맛있, 이게 진짜 맛있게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맛있는데?
봤을 때.
아, 쌤은 못 먹어?
못 먹죠. 왜? 진짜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지?
제일 맛있어. 이게 껍질이 되게 좀 바삭바삭한데 새우가 되게 부드러우니까 조합이 진짜 잘.
어.
아니 나는 솔직히 형 마음도 알고 주고 싶은데 우리 내기를 했잖아요. 규칙을 지켜야죠.
그냥 주기가 싫은 거지 뭐.
주기 싫었어요?
오, 야경 너무 예쁘다.
한강도 좋잖아.
어?
한강도 좋잖아. 되게 막 요트도 타고 어, 밥도 먹는데.
어. 응.
나는 개인적으로 어, 이 그 샘섬 투어 하면서 서울의 그런 매력이 아직 남아있구나 그런 생각했거든요.
여행보다 근데 새로운 거 많이 발견되니까 그거는 조금 아 아직은 서울은 잘 모르는구나.
이제 한국인들도 그렇고 외국인들도 그렇고 가방을 한 메고.
응. 아, 가방 필요 없어. 그냥 입는 채로 그냥 나가서 지금 당장 떠나세요.
떠나세요.
아, 야, 투스텝 투어 정말 후반전도 알찼던 게 저가 정말 몰랐던 곳이 너무 많았었어요.
네. 어.
게다가 진짜 구로에 사는 분이 아니라 외국 분이 구로에 있는 철길을 얘기해 주시고.
근데 항동철길은 진짜 처음 보지 않아요? 저는 처음 봤어요.
네, 저 처음 봤어요.
아, 진짜?
아니, 우리 오신, 오신 분 가운데서 항동철길 가보신 분 계세요?
가보신 분 있어요?
없죠? 이거
와!
없어,
봐.
아니, 항동이라는 말을 난 들어본 적도
없어.
나도 못 들어봤어.
없어요.
네.
아, 진짜? 또 신기하게 우리 또 외국인 친구한테 들었거든요.
그죠? 네.
한국 사람 아니라 또 다른 외국인
네.
덕단, 덕단열.
친구한테.
저는 제가 들은 마지막 철길은 홍대 뒤에 그 철길이 하나 있어요.
아, 맞아요. 거기 뭐 차들 많고.
지금 홍대, 홍대?
그게 아까 연남동 연결된
거기 그 연남동, 연남동
연트럴파크요, 지금.
거기예요.
길이에요, 그거.
그게 거, 거기예요?
연트럴파크.
거, 거기
예.
홍대 연남동까지 이어, 이어가가지고
지금.
이어지는 거예요.
삼각지까지 거의 이어가는 거예요. 그
아, 그럼 저는 끝자락에 있었네요, 술 취해서.
어.
아. 어디선가 계시긴 한 거죠.
근데 이제 주의하실, 주의하실 점이 이게 아직 그 화물 열차가 가끔씩 정기적으로 다니니까
그렇죠.
아, 폐선이 아니에요?
항상 그 조심하셔야 되고 또
어.
그러니까 그거
거기도 옆에가 다 빌라랑 이렇게 주택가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시끄럽게 안 하셔야 되는 게 주의하실 예.
이제 후반전 영상을 보니까 정말 제작진이 왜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 같다고 말씀을 하신지 알겠어요. 사실 저도 이제 외국에서 봤는데 외국인분들이 양반다리 하는 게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근데 가맥집에서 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양반다리를 하고 뭐 동태찌, 동태찌개도 있었나요?
네. 아까 김치찌개가.
김치찌개?
그래, 김치 진짜 싸고 푸짐하더라.
근데 둘이 진짜. 어, 얼마야 그렇게
근데 그런 상 한번 받아보고 싶어.
얼마?
얼마였어요?
그, 그 김치찌개 삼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그렇죠.
그리고 비빔밥 사천 원.
사천 원.
그럼 둘이서 칠천오백 원인데
칠천오백 원.
그렇죠.
요즘 김밥 한 마리가 한 사천 원 되잖아요.
한,
그렇죠.
김밥 한 마리.
아, 맞아. 한 마리, 한 마리죠, 한
마리, 마리, 마리.
한 마리.
마리지.
예, 한 마라.
그래도 보통 우리 두 마리씩은 먹잖아요.
네네.
한 마리.
그러니까. 네. 아니, 그리고 아까 그 요트가 일 년에 세 번 전 국민 무료 체험이 그게 무슨 말이에요?
Solji 씨. 네.
그러니까 이게 서울 지역에서는 이제 세 개 지역에서 가능한데요. 이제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는데 매번 가능한 건 아니고 이제 양화, 이천 이 두 곳은 이제 끝났고 이제 한 곳만 남았어요.
네.
반포만 남았는데 이것도 신청을 해야 됩니다. 시월 말까지 운행한다고 해야 되니까 여러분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서 근데 이거는 데이트하는 커플이 남자가 됐건 여자가 됐건 좀 부지런을 떨어서
이거 아마 많이 밀려 있을 거예요. 가서 돈을 내.
응?
그렇죠.
야, 요트 태워줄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게 감동받을 것 같아요.
근데 투표하기 전입니다만 약간 지상렬 씨랑 그때 그 약간 느낌 나지 않아요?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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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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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투표하도록
아니, 느낌이 조금 나서. 예.
네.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투쌤 투어를 보고 나는 이 투쌤 투어 루트대로 서울 여행을 떠난다. 투표해 주세요. 자, 과연 판정단의 선택은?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일자리 뭐가 나올까요?
자, 갑니다. 자,
계속 계속
일, 일, 칠, 칠,
칠, 칠, 잠깐,
칠, 칠,
육,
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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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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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삼 위, 삼 위, 삼 위로 올라갑니다.
성시경 팔십삼!
자.
성시경 이겼어요.
자!
이럴 수가 여러분 챔피언!